자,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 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10월 10일 현재 시간 오후 4시 12분 지나가고 있는데, 제가 오늘 삼성전자 이 종목 분석 영상으로 우리 주주님들을 찾아온 이유가 무엇이냐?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 4% 넘는 이러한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현재 6%대 이런 상승률을 좀 보여주고 있죠. 지금 코로나 시절에 얼마요? 96,800원이었었던 역사적인 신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 굉장히 힘차게 주가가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가파른 우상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무슨 생각하고 계신가요? 지금 웃고 계시지만 마음 한편에 분명히 이 매도에 대한, 그죠? 이 매도에 대한 생각을 분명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지금이라도 이 매도를 던지는 게 사실상 수익률을 지키는 방법이지 않을까 걱정과 고민하고 계실 텐데, 그래서 제가 찾아온 거고요. 자, 불확실성 때문에 들 수밖에 없는 걱정과 고민, 이런 매도에 대한 생각들 오히려 뭐죠? 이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 영상에 담아왔으니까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시는 삼성전자 주주분들은 역사적인 신고점을 돌파할 수밖에 없는 이 삼성전자라는 종목에서 절대 이 손해를 보는 그런 투자가 아니라, 후회가 남는 투자가 아니라 저랑 같이 뭐죠? 이 기회를 조금 잡아서 이제 이 수익률의 극대화, 자산의 형성을 좀 만들 수 있는 그런 투자 같이 한번 진행해 보자고요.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무엇이냐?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좋아요 같은 경우에는 영상 왼쪽 하단에 따봉 버튼 있습니다. 한 번씩만 꾹꾹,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이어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제가 분명히 뭐라고 좀 얘기를 드렸었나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번 종목 분석 영상에서도 추가적인 상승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왜냐? 가장 최근에 신고점이었던 얼마요? 88,800원이요. 이 88,800원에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하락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에요? 사실상 이 88,800원의 주가를 달성했었던 이유가 이 엔비디아 이 콜 테스트를 이제 통과할 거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었던 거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나요? 엔비디아의 이런 콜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 알고 있었던 이제 말도 안 되는 삼성전자의 횡보 구간이 나왔었던 거라고요. 이 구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구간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그런데 이번에는 상황이 똑같다고 얘기를 드렸었나요? 상황이 전혀 다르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확정기사 하나 나왔잖아요. 그죠? 자, 지금 무슨 기사가 나왔냐? 이 엔비디아 GB300의 삼성 HBM 탑재라는 기사 가져왔는데, 지금 이런 이제 젠슨황의 승인이 떨어졌습니다. 공식적인 문서가 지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권이 나올 수밖에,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고, 지금 이 명절 연휴 기간 동안 이 개인들의 이 방어적인 투자가, 그죠? 다시 한번 더 추세 전환이 조금 나오게 되면서 다시 한번 더 뭐죠? 이 개인들의 뭐죠? 매수, 이 매수를 하는 주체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었고, 오늘 장 초반에 4%, 이 4% 넘는 그러한 이제 상승 구간을 보여주고, 지금 당장으로서도 6%에 대한 그런 상승 구간을 조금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면 삼성전자 주주분들은 이게 더 궁금하실 거예요. 삼성전자 추가적으로 상승 구간이 나올 수 있는 건 맞냐? 지금 얼마요? 94,500원, 이 94,500원이 다시 한번 더 고점이 찍히는 건 아니냐라고 이제 걱정하고 계실 텐데, 우리가 같이 이 종목별 증권사 한번 보자고요. 이 종목별 증권사를 좀 보게 됐을 때 우리가 이 삼성전자에서 주포 세력이라고 항상 얘기를 드렸었던 외국계 증권사들이 지금 매도를 던지고 있나요? 아니잖아요. 그죠? 특히나 이 맥퀴리, 이제 맥쿼리 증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얼마요? 70만 주, 72만 주 가량 이제 물량을 조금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CLSA 증권 같은 경우에는 얼마요? 80만 주. 그죠? 자, 그리고 지금 골드만삭스라든지 이런 JP모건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지금 매수 물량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지금 메모리 시장 자체를 불황으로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품으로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에서 얼마요? 총 240만 주가량 이제 이러한 이제 순매수세를 조금 이제 보여준 걸로 봤을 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점이다? 고점이 아닌 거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라고요. 그죠? 지금 개인들의 비싼 매도 물량을 굳이 이 외국계 증권사가 비싼 돈을 주면서 매수와 뭐죠? 이 매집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 우리가 고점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전혀 고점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삼성전자에서 지금 곧바로 바로 이 매도를 던질 이유가 있다 없다? 매도를 던질 이유가 전혀 없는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지금 분명히 이 공매도에 대해서 좀 걱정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분명 계실 텐데 이제 저번 분석 영상, 종목 분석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공매도가 리스크인가요? 아니라고요. 지금 오히려 주가의 상승 구간은 이 공매도를 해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부분 분명 모르실 분들 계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 10월 2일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 거래 대금이 1조 얼마요? 4천억 원.
이 1조 4천억 원이 넘었던 거는 사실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10월 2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죠. 무슨 날이었느냐? 바로 옵션 만기 날이었어요. 옵션 만기 날, 이 당일날 거래량이 터지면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몇 프로? 이 3%가 넘는 상승 구간이 나왔다. 근데 이거는 거래대금이 쌓인 게 아니라 사실상 뭐가 된 거다? 숏 커버링 현상으로 숏 스퀴즈 현상이 나온 거라고 우리가 볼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지금 이 대차 거래 내역을 조금 보게 됐을 때 어떠한 움직임이 있었느냐? 지금 대차 거래 내역이 증가가 됐었나? 아니에요. 대차잔고가 오히려 얼마요? 200만 주가량 그러한 이제 감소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사실상 이 숏 스퀴즈상 이제 이 공매도가 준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 다시 한 번 더 상승할 수밖에 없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지금 곧바로 이 매수 들어가야 되느냐? 제가 분명히 얘기를 드렸죠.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에서는 우리가 주가가 우상향을 할 때 이 매수 타점을 잡는 게 아니라 오히려 주가가 눌림목 현상이 나올 때 뭐죠? 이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렇다면 이 매수 타점이 과연 언제 나올 거냐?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연휴 기간이 다 끝나면 뭐가 나오나요? 바로 실적 발표 시즌이 다가와요. 그러면 지금 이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가 어떻게 예상이 되고 있느냐? 얼마? 10조 클럽을 기대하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지금 예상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미국 시장부터 우리나라 시장까지 어닝 서프라이즈가 좀 터졌을 때 주가가 어떠한 움직임이 나왔어요? 방산 산업부터 해가지고 이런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을 때는 주가의 뭐죠? 눌림목. 이 눌림목 구간이 발생되는 차익 실현 구간이 나오는 그런 현상을 좀 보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의 3분기 이제 이 예상 실적 발표일인 14일, 그죠? 이 14일 이후로 주가의 눌림목이 한번 발생이 될 수밖에 없다. 게다가 그러한 눌림 구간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이냐? 지금 미국의 셧다운 어떻게 되고 있나요? 지금 이 9일이 넘어가서 굉장히 장기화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미 정부의 셧다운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하루 이틀 며칠 진행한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바로 눌리지 않아요. 그죠? 지수 자체가 눌리지 않는다고요. 그 기준점이 바로 언제냐? 10일. 이 10일 이후로 말도 안 되는 주가 하락 구간, S&P 500 같은 경우에는 몇 프로? 20%, 이 20% 폭락 구간이 나왔어요. 그 시기 2018년 트럼프 행정부 1기 시절에 말도 안 되는 28일에 이제 미정부 셧다운이 나왔었을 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 이 폭락 구간이 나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10일 이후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데, 지금 삼성전자의 이 예상 실적 발표일이 14일.
결국 이 미정부 셧다운이 10일이 지나가는 그 시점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의 이 눌림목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지 삼성전자에서 손해를 보는 게 아니라 이 수익률의 극대화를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우리는 삼성전자에서 지금 비중을 많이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고점에 대한 뭐죠? 이 매도 타점을 잡아서 분할 매도 타점을 통해서 현금성 자산을 마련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러한 현금성 자산, 눌림목 구간이 이제 발생이 될 수밖에 없는 삼성전자 이제 예상 실적 발표 이후로 미국 정부의 셧다운 이제 넘어가는 그러한 그 시점에 이런 현금성 자산으로 다시 한번 더 이 매수 타점을 잡아가지고 수익률의 극대화, 자산의 형성을 만들어 가야지만 우리가 이 삼성전자 상대적으로 이 변동성이 적을 수밖에 없는 코스피 1위 기업에서 손해를 보는 게 아니라 이러한 변동성을 이용해서 수익률의 극대화를 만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삼성전자에서 비중을 늘리지 못한 이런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곧바로 이 매수에 대한 그러한 타점을 잡는 것보다는 그러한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았을 때 우리가 감정적으로 심리적으로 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주가를 보면서 확신을 가지면서 자산의 형성을 만들 수 있는 거라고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 보니까 때문에 저 박 차장이 지금 우리 주주분들, 이 삼성전자 주주분들하고 뭐 하고 있습니까? 실시간으로 이 소통을 하면서 이야기하면서 뭐죠? 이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뭐 이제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들도 좀 추천을 드리고 있고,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방 쪽으로 좀 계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투자하시는 분들도 제가 1억 만들기 진행해드리겠다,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겠다, 좀 이제 거창하게 말씀을 드리기도 했고, 지금 제가 만들어둔 기법 자료까지도 다 이제 개별적으로 좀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근데 이 기법 자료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 한정으로 조금 이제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다 보니까 구독을 눌러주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 좋아요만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아직 구독을 안 눌러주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까지 눌러주셔서 이 기법 자료까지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신청 방법 먼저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실시간 소통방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일단 여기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지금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기법 자료, 시초가 급등 종목 추천이라고 적혀 있는데, 신규 매수, 차트에 대한 변동성을 이용해 가지고 과감하게 여러분들께서 좀 들어가실 수 있도록, 물량을 확보하실 수 있도록 매수가, 매도가 다 잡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목표가도 좀 마찬가지인데 이 신청 링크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있느냐, 이제 이 유튜브 영상 이렇게 보고 계시잖아요. 이 유튜브 영상 제목 이제 클릭을 해주시면 그 밑에 이제 설명란으로 넘어가게 되실 겁니다. 이 설명란에 있는 링크, 무료 신청 링크 이제 눌러주시면 바로 이 링크로 이제 넘어가게 되실 거예요. 신청 링크 나오실 건데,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실시간 소통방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연락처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그런 이제 종목, 뭐 예를 들어서 두산 에너빌리티라든지 아니면 우리기술이라든지 뭐 한화오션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동의함 체크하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신청이 끝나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 끝까지 이 이제 잘 대응하셔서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우리 이벤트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후속주 스윙주라고 이제 있는데, 지금 옆에 보시면 조선, 반도체, 원전 등등 이 후속주 스윙주 이제 기간 2주에서 4주 보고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50%에서 200% 정도. 지금 여기 보시면 뭐라고 적혀 있나요? 후속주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에요, 여러분들. 조선 쪽으로 조금 예시를 들어보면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7월 중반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따라서 이 한화오션 따라가지고 8월 초반부터 오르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세진중공업 8월 말부터 상승이 되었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시장 주도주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시차를 두고 후속주가 항상 나와요. 그래서 제2의 HJ중공업이라고 조금 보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이 대장주가 먼저 움직이면은 뒤늦게 움직이는 이 후속주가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종목이 다 그런데 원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두산 에너빌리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몇 월부터 올랐죠? 5월부터 올랐습니다. 5월부터 쭉 이제 상승이 됐는데, 우리 기술 따라가지고 두산 에너빌리티 따라가지고 이제 6월, 이 6월부터 조금 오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런 식의 흐름이 좀 반복적으로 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제 후속주를 조금 공략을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후속주, 스윙주 좀 이제 체크를 하셔가지고 맞춰가지고 조금 이제 안내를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사실상 이게 지금 50%에서 200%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좀 오르기 전에 잡자라는 개념으로 이제 제가 넣어드린 거니까 여기 그냥 체크 두 개 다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들은 이게 항상 시그널이 나와요. 그러니까 주가가 사실상 약간 이러한 이제 올라가는 그러한 이제 모습이 나오는데, 여기를 우리가 공략을 해야지 이 고점에서 잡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일 하단에 동의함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맞춰가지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건데, 우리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시장 3500포인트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 3500포인트 뚫고 이제 가면, 이제 뚫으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우리 종목들이 주도권을 아직 뺏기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 중심에 우리 주도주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이 대응 전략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시길 바라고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고점까지 끌고 가서 아직 멀었지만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도록 차트 흐름과 수급, 호가 상황 브리핑 드리면서 정확한 뭐죠? 이 타점 잡아드릴 거예요. 플러스 이 원전, 조선 쪽 관련해서 나올 수 있는 이 재료들 그리고 일정들 시황 정확하게 파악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고 기준을 세워서 뭐죠? 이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니까 믿고 따라오실 분들 정확하게 이 타점 잡아가지고 내가 계좌를 바꿔보고 싶다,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신청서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가지고 빠르게 이 소통방 링크부터 기법 자료, 이 후속주까지 좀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너무 중요한 구간인 만큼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100%, 이 100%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해 주시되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이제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대응 전략 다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이 매수, 매도 타점 확실하게 잡으셔서 올바른 방향성 가지고 매매하시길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차장이었고요. 저는 내일 모레 좀 돌아오는 월요일 여러분들께서 이 대응 빠르게 하실 수 있게끔 좀 더 좋은 내용, 퀄리티 있는 내용 가지고 와서 영상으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